치, 교주 녀석, 남의 앞길에 이런 식으로 개입해도 되는 거야? 터벅터벅 남의 실험실에 걸어들어와서 아무렇지도 않게 산책 나온 것처럼 내 실험체를 빼가다니. 난 모나티엄의 시장이라고, 시장!
시장님, 교주의 권한을 인정하고 교단에 소속된 순간부터 시장님의 권위는 교주 아래에 위치하는 것이 아니었습니까?
아멜리아, 네가 그런 말을 하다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
물론 시장님을 존경하는 제 감정에는 변함이 없습니다만 솔직히 서열 질서가 어떻게 되고 있는 건지 헷갈립니다.
교주가 들어왔을 때 막지 않은 것도 그래서 그런 거야?
네.
가여간 엘프들은 아, 당연히 겉으로는 교주가 위에 있는 척하면서 속으로는 날 최상위권으로 둬야지. 앞으로 정신 좀 차리게 정신교육이라도 해야겠어. 내일 모나티엄 시민 전체 다 모아서 운동장에 집합시켜!
알겠습니다.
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.
아, 뭐야 너! 그 모습은 또 뭔데? 전투 모드 같은 것도 따로 있었냐? 역시 미래의 나다. 이런 깔쌈한 Easter egg를 숨겨두다니! 정말 대단해. 나는 정말 대단해!
역시 시장님입니다.
잘 나가신 제 머리카락 돌려받을게요.
뭐? 안 돼! 이거 분석해서 네 클론을 만들 거라고. 네 클론을 만들어서 교단에 하나쯤 기증하면 엄청난 도움이 될 거라고. 그리고 한 100명쯤 만들어서 내 직속 전투부대를 만드는 거야. 엘리아스의 위계 질서를 엘프가 다시 쓰는 거지. 솔직히 그게 낫지 않아?
불가능해요. 엘프들은 이 땅의 정당한 거주민이 될 수 없으니까요. 다른 종족과 공생하는 것만이 밝은 미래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.
아, 나약해. 원래 세상은 개척하고 정복해야 되는 거란 말이야.
그 결과가 좋지 않았다는 걸 깨닫고 엘리아스로 오신 게 아닌가요?
그건 사전 답사를 안 해서 정보가 부족해서.
분석 완료.
어? 벌써? 아, 진짜? <laughs> 좋았어!
해당 샘플에 포함된 개체들은 다음과 같습니다. 마녀, 알.
아! 지금 뭐 하는 짓이야? 내 분석 컴퓨터가!
정보 자체는 모나티엄 코어 AI에 모두 전송되죠? 아무래도 코어 AI의 하드 드라이브를 한번 포맷시켜야겠어요. 물리적인 방법으로요.
그만둬! 거기 들어가 있는 정보가 얼마나 많은데! 코어 AI가 망쳐지면 우리 모두 중세시대로 돌아갈 거라고!
안 됩니다. Cutie Cute 엘레나 앨범을 클라우드에 저장해놨단 말입니다. 제 개인 하드 드라이브에 백업할 시간을 주십시오.
무너뜨린 것은 언젠가 다시 쌓아올리면 되는 거예요. 시간은 나의 무기기도 하지만 모두의 무기기도 하니까.
대충 멋있어 보이는 말로 분탕 치는 거 커버치라고 하지 말란 말이야!
당장 계정에 접속해서 백업을!
잘 터지는군. 뭐 어쩔 수 없지 않나. 엘레나가 치는 사고의 스케일이 크건 작건 혐의가 있다면 처벌을 받아야지. 그래, 뭐 좋을 대로 하거라. 그럼 여기서 작별하지. 마녀 왕국을 너무 오래 비웠어. 프리클이 잔소리를 하겠군. 동생을 잘 부탁한다, 교주.
저기, 뭔가 많이 화가 나셨나요?
너 왜 내 말 무시함?
네?
내가 가만두지 않겠다고 말하지 않음? 왜 내 수집품한테 접근함?
아, 그건... 난처하게 됐네. 마요 씨? 계속 거기 서서 그렇게 째려보실 건가요?
야, 마요! 좀 비키라고! 지금 뒤에 줄 안 보이냐?
아, 뭐라는 거임? 여왕 왜 줄섬? 전에 프리 패스라고 말 들었지 않음?
어? 아, 그랬지 참. 지나간다.
너 두고 봄. 각오함.
아하하. 왠지 프론티어 사태가 터지는 것보다 저 요정분이 두려워지는 건 기분 탓일까? 뭐, 이게 평화라면 나도 적응해야겠지. 어? 교주님의 내선 전화? 마요 씨는 같겠지? 교주님? 네, 지금 어디로 가신다고요? 네, 지금 바로 합류하겠습니다. 리뉴아, 출동합니다.